아이씨, 트레일러 때문에.
윈치로 땡기고 있어. 됐어. 감사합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확실히 그래도 화물이 화물이라고 좀 무거워가지고 잘. 어, 뭐야? 씨, 뭐야, 버려, 씨.
트레일러 걸렸어.
좀 가져갈라 그랬는데. 아, 나 힘들어한다.
아, 편하다.
<laughs>
<laughs> 바로 끊는 거 봐.
내가 땡겨줬어.
<laughs> 그러니까.
땡겨줬어. <laughs>
편하다 하니까 바로 끊네.
자, 여기 맞냐? 어, 맞다. 어, 그냥 본능적으로 이동했다. <laughs> 빨리 와. 잘하고 있구만. 오야, 오야.
아, 혼자 했으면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<laughs> 짜증난다.
아니, 근데 이건 또 이건데. <laughs> 시멘트 씨. <laughs> 어떡할, 어떡할 거냐고.
<clears throat> 다른 미션도 가관이야. 하나씩 가져가야 돼. 물건들.
아, 참.
근데 그래도 운전이 편해서 괜찮다.
어. <laughs> 너무 편해. 이 정도면은 진짜. <laughs> 아, 러시아에서 너무 그냥 매운맛을 너무 느꼈더니 여기는 행복하다 진짜 지금.
기름 넣어야겠지?
어, 넣어야 돼.
<laughs> 뭐야 이게.
왜?
<laughs> 아,
여기가 아닌가?
어, 아니야.
아, 오른쪽이었구나.
<clears throat> 기름 좀 넣고.
<laughs> 왜 안 가? <laughs> 아니, 이걸 이렇게 버리고 간다고? <laughs>
<laughs> 아, 내가 사줄게, 걱정 마. 아니, 뭐 크레인이 아니야? 아니, 크레인 말고. 아니, 너가 막고 있어.
됐어? <laughs> 내가 알아서 가져갈게.
<laughs> 기름, 기름 빠지는 거 보소.
<laughs> 잘 있어.
아, 아씨, 레일, 레일.
왜?
추월하려고 그랬는데, 레일 때문에.
<laughs> 어허, 욕심 부려서 그래.
뭐야. 응? 아, 뭐야. 나 표지판에 꼈어.
어잉?
이거 뭐야, 이거.
빠질 수 있어?
아니, 안 빠지는데?
못 빠져?
<laughs> 어, 완전 꼈는데?
뭐야 그게 뭐야?
뭐야, 이거. 무슨 경우야, 이거.
기다려봐.
아니, 왜 여기 표지판이 있지? 도로 한가운데 왜 표지판이 있지?
뭘 한가운데?
뭐야, 이거. 굉장히 어이없는 상황이야, 지금.
<clears throat>
어잉?
뭐가? 나와봐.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지금 내 그 범퍼 사이에 표지판이 하나 들어가 있어.
일단 내가 그걸 좀 끌고 나가볼게. 따, 아무데나 다른 데로 좀 타봐. 차고 가든가. 됐다.
가봐. 된다. 아이씨, 아이씨. 아니, 뭐야, 니 그걸 타버리면 어떡해. 내가 탈라, 탈라고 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나와봐. 아이씨. 됐어. 됐지?
어, 됐다, 됐다. 아, 뭐지, 방금? 어이없네.
어, 잠깐만, 이건 아닌데.
<laughs> 밀치고 가네.
아, 밀쳤다고?
어,
내 화면에서 제대로인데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야, 또 버그, 버그 생겼다. 됐다. 갑니다. <clears throat> 고속기어가 낫다. 특대화물 실으니까.
밀어줄게.
가자, 가자. 여기 길 맞나?
맞겠지, 뭐. 아, 맞다.
어, 야, 잠깐만. <laughs>
오른쪽, 오른쪽.
어, 어, 잠깐만.
이게 쇼컷이지.
됐. 이게 쇼컷이지.
아,
너도 꼈냐? <laughs>
아, 아, 이씨, 뭐야.
뒤에 낀 거 아니야? 뒤에 화물? 후진 한번 해줘야 돼.
뒤에 꼈어.
<clears throat> 그렇지, 그렇지. 그 다음에 앞으로.
조금 빠졌다. 아, 아, 자,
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어거지로 빠진 것 같은데. <laughs>
행복 스노우러너. <clears throat>
야, 놀라운 거 알려줘? 이 미션 시작하고 한 삼십 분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. 잘하고 있구만. 이게, 이게 행복이지. What is 행복?
아.
This is 행복.
<laughs> 레일만 좀 어쩔 수.
아, 근데 이따가 저기 채석장, 채석장 가야 될 거 생각하니까 화가 난다.
<laughs> 아, 채석장 너무 좋은 기억밖에 없어.
<laughs> 그러니까. <clears throat>
아니, 근데 고속으로 달리는데 왜 그, 그거 안 되지?
뭐?
아니구나. 아니야. 개소리였어.
어, 여기가 아니다.
<laughs>
<laughs> 개웃기네.
이겼다.
와, 승리했다.
아, 이게, 이게 행복이지.
What is 행복?
그다음 창고에 배송하고,
자, 다음 미션 뭐지?
목재, 목재, 아이씨. 아니, 왜 개같아, 시멘트 미션. <laughs> 아, 좀 너무하네. 그것도 절묘하게, 절묘하게 세 개씩 배달해야 돼.
아, 지역의 시멘트랑, 어. 야, 특별 주문도 장난 아니야. 연료 소모품, 소모품.
그러니까 그것도
아, 씨, 야, 일단은 시멘트부터 하자. 기?
시멘트를 <clears throat> 블랙리버, 토머스, 브라운.
너랑 나랑 총 열 개 실을 수 있거든, 시멘트?
어, 근데 열두 개 필요해.
뭐 하나 끌고 다니자. <clears throat>
근데 이거 다 따로따로 가야 돼서.
다 같이 다니지 뭐.
아니야, 너무 퍼져 있어.
아 진짜? 이런.
블랙리버하고 서모수. 아, 서모수. 근데 다른 맵에도 시멘트 있지 않나?
어, 그런가?
응, 없어.
아이씨.
<laughs>
아, 오케이. 일단은 계획을, 계획을 짜보자. 어, 부족한 도시는 <clears throat>
블랙리버랑 일단 창고랑 벌목소는 어차피 가는 길이 똑같으니까 드러먼트 아일랜드 가면 되니까.
잠깐만, 블랙리버는 하나, 하나만 있는 거네. 마을 저장고. 블랙리버 하나.
아니, 블랙리버 세 개지. 부족한 도시.
아, 그러니까 이제 시멘트 세 개 하는데 부족한 도시가 하나니까 그 하나만 가면 될 것 같고.
음, 거기, 거기 하나. 그다음에 서- 서모수 하나. 그러니까 맵마다 하나씩이야. 그러니까
아, 맵마다 하나씩이네.
어, 그러니까 그지 같은 거.
어떻게 가야지 잘 갔다 소문이 날까?
한 사람이 여섯 개 가지고 창고랑 드러먼드 아일랜드 가는 게 나아. 내가 일단 블랙리버 갈게.
아, 내가 그러면 창고랑 드러먼드 아일랜드를 가되 내가 시멘트를 하나 더 가져갈 수 있게 하나 트럭 좀 미리 챙겨올게. 한 번에 가야겠다.
나 이거 트레일러 좀 바꿔야겠다. 점점 작은 걸로.
근데 다섯 개 싣고 갈 수 있게 하는 게 낫지 않아?
어차피 와야 돼서 별로 의미가 없어.
아, 잠깐만. 아, 그러면은 그러면 이게 낫지.